안녕하세요. 다원탑에서 세류 사거리까지 도보 3분, 교통 좋은 곳에 넓은 쓰리룸 보여드릴게요. 거실 창 앞으로는 도로여서 막힐 일 없이 잘 트여 있고요. 거실 에어컨 한 대, 그리고 안방에도 에어컨이 있어서 총 2대 에어컨이 있어요. 현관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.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 넓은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, 그리고 예쁜 조명도 설치되어 있어요. 주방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어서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요. 창도 크게 나 있어서 요리할 때 환기하기도 좋겠어요. 안방 보여드릴게요. 거실 옆으로 안방에는 창 2개가 양쪽으로 시원하게 나 있고요. 여기가 아까 보여드린 거실 방향, 그리고 에어컨이 있고요. 그리고 한쪽 면의 창도 도로를 끼고 있어서 막힐 일 없이 시원하게 트여 있어요. 안방 욕실이고요. 두 번째 방은 크기가 넓지는 않은데요. 한쪽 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잘 되어 있어요. 이 창은 아까 거실 쪽 창 방향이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주방 옆으로 창이 정말 넓게 나 있어요. 메인 욕실이고요. 이곳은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이고요. 방 3개, 욕실 2개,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어요.